무지무지하게 말을 안 듣는 자식이 하나 있습니다. 계속 키워야 될까요? 그만 키워야 될까요? 자식과 부모 관계는 마음에 들든지 안 들든지 끝까지 함께 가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아, 여러분, 제 자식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지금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가족은 하나님께서 친히 맺어주신 관계이기 때문에 포기하고 내다 버릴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자녀를 축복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다. 태의 열매는 여호와의 상급이다 했습니다. 자녀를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이다. 또 여호와께서 주신 상급이라 했습니다. 또 그 다음 절 사 절 오 절에는 자식은 장사의, 그러니까 장군 병사의 수중에 있는 화살과 같다. 화살이 가득하면 든든합니다. 힘이 있고 그 인생이 복되다 했습니다. 화살통에 화살이 많으면 화살은 멀리 있는 적군도 쫓아보낼 수 있도록 멀리 쏘아보내는 화살입니다. 자식이 세상 살아가는 든든한 무기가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식이 많아야 된다는 의미는 아니고 자식이 있으면 화살이 그득한 것처럼 든든하다, 그런 말입니다. 또 오 절에 그들이, 그 자식이 힘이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세상을 마주해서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자식이 힘이 되고 든든하다. 한마디로 축복이다. 좋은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말씀은 그런데 근데 막상 그렇게 보기에는, 그저 아멘 하기에는 실제로 우리의 삶은 한숨 나오는 일들이 있습니다.
말씀은 이렇게 자식이 자랑거리고 든든하고 축복만 이야기했는데 실제로 자식 때문에 속상하고 고민이 되고 마음에 힘들고 어렵고 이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건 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혼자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너도 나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도 죄인이고 자녀도 죄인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해석입니다. 우리는 다 죄 중에 태어나고 죄 중에 죽습니다. 죄 중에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 죄가 씻겼다고 하지만 죄의 속성이, 그 죄의 습관이 여전히 남아서 내내 실수하고 죄를 짓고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인간과 인간의 관계는 다 죄인과 죄인의 관계입니다. 부부는 어떻습니까? 좋을 때도 있지만 사실 가끔 서운하고 또 답답할 때가 더 많은 부부도 많습니다. 모르는 사람 같으면 차라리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겠는데 부부기 때문에 더 힘들고 짜증나고 막 섭섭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도 죄인이란 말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남편도 죄인이고 아내도 죄인이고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러면 교회라고 해서 좋기만 합니까? 다 예수 믿고 주님만 바라본다고 나와 있지만 서로 보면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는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인간아, 속상한 일도 있고 섭섭하기도 하고 왜 저러나 싶기도 하고 밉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인간이 항상 그렇습니다. 좋은 면도 있지만 그러나 사실은 다 좋을 수가 없는 겁니다. 모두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가족이라고 해도 부부관계든 또 부모와 자식 관계든 성도들의 관계든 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내 마음에 쏙 드는 게 이상한 겁니다. 반드시 나쁜 면이, 안 좋은 면이 있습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러다 보니 인간관계가 참 보통 복잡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복잡하고 때로 서운하고 답답하더라도 마음에 안 들고 짜증나는 면이 있더라도 인간관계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고 축복입니다. 그 자체로 때로 불편하고 밉고 안 좋고 이 땅에 사는 동안 복잡하고 그래도 밀고 당기고 하지만 그래도 그 자체로 하나님의 선물이고 축복이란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가족을 통해서 또 성도들 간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가르침이 있습니다. 자녀가 말 잘 듣고 효도하고 무럭무럭 알아서 잘 자라주는 자녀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런 자녀라도 때로는 감당하기 힘들 만큼 부모가 막 시험들 만큼 나쁜 면, 어려운 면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훌륭해도요, 훌륭한 부모가 훌륭하게 자녀를 아무리 잘 양육해도 문제아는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성경에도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저 사람은 애들이 왜 저 모양이냐? 부모가 신앙생활 똑바로 하면 그럴 리가 있냐? 고 하지만 부모가 아무리 똑바로 신앙생활하고 본이 되고 잘 가르쳐도 그럴 리가 있습니다. 기드온이 얼마나 훌륭한 사람입니까? 참 겸손하고 용맹하고 하나님의 뜻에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은 자기 형제들을 다 죽여버리고 자기가 왕이 되었습니다. 교만하여 자기가 제일이라고 큰 소리 치다가 떨어지는 맷돌에 깔려 죽고 말았습니다.
사무엘은 성경에서 손꼽을 정도로 신앙이 좋고 본이 되는 인물입니다. 훌륭하고 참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의 두 아들 요엘과 아비야는 소문난 망나니였습니다. 다윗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실수는 좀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철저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도 암논이라는 아들이 나왔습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에 보면 암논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데 입에 담기도 민망할 정도로 부끄러운 아들입니다. 또 다윗의 아들 중에 압살롬 같은 반역자, 아버지에게 대항하여 반역을 일으킨 아들도 있었습니다. 자식은요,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게 진리입니다. 그래서 자식 키우는 사람은 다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자식은 아무 문제 없다. 내가 잘 양육했으니까 자신만만하다. 이럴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자녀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누구도 큰 소리 칠 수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잘해도, 여러분이 아무리 훌륭하게 해도 자녀가 내 마음대로 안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잘해보려고 하는 말이 잔소리가 돼버리고 자녀에게는 큰 부담이요 압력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냥 풀어놔도 문제고 조여도 문제고 어떻게 답이 없습니다. 혹시나 여러분 교회 나오면 직분자들 가운데 직분자 자녀가 교회도 제대로 안 나오냐, 그런 이야기 함부로 할 게 못 됩니다. 잘못하면 자기 얼굴에 침 뱉는 일이 됩니다. 집사 아들 딸이, 권사 아들 딸이, 안수 집사 자녀가, 장로님 자녀가 신앙생활도 제대로 안 하고 본교회에 나오지도 않냐, 그런 이야기 함부로 할 게 아닙니다. 누가 뭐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겁니다. 자녀 문제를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될까에 답이 있으면야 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까? 그건 답이 없는 겁니다. 그건 그냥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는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손에 맡깁니다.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책임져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속상하고 속썩이고 이거 어떻게 하냐 싶어도요, 하나님께 맡겨놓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기도하면 어느 순간에 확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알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기도할 뿐입니다. 가족, 자녀, 부부, 참 좋은 말로 들립니다. 가족, 특히 참 좋은 단어이지만 때로는 가족이라는 말처럼 힘들고 고통스러운 게 없습니다. 다른 것은 어려우면 힘들면 그저 포기하고 내다버리면 됩니다. 가족은 포기가 없습니다. 끝까지, 죽을 때까지 안고 가야 됩니다. 서로가 부딪히고 그러면서 서로가 고쳐지고 또 부딪히고 또 고치고 그렇게 밀고 당기고 하면서 죽을 때까지 가야 됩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마음에 안 들고 서로 마음이 잘 맞지 않는 부부. 여러분, 생각보다 부부라고 해서 마음이 참 맞지 않습니다. 마음이 잘 맞는 부부가 있으면 그게 신기한 겁니다. 그게 감사한 겁니다. 마음에 잘 안 맞아도 인내하는 훈련하라고 하나님 주신 겁니다. 인내하면, 참으면, 기다리면, 양보하고 조금 덜 맞아도 이해하려고 하고 공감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고, 그렇게 하다 보면 아, 이걸 배우게 하신 것이 은혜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참고 인내하는 것을 통해서. 그렇다고 해서 이 참는 것이 견디기 힘든데 이를 악물고 견디고 참는 게 아니고, 주님 주신 가족이니 이 죄인들이 서로 살아가는데 좀 안 맞는 게 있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는 것이 당연하지. 너도 죄인이지만 나도 죄인인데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맞는 것 자체가 곧 훈련이 되고 축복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가족 간에 인내하면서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교회 좀 가자고 해도 신랑이 교회를 안 나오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목줄 끌고 개, 개목줄 끌고 끌고 오겠습니까? 취업받겠습니까? 볼 때마다 잔소리하면 남편 입장에서는 더 가기 싫죠. 징글징글하죠. 주일 아침만 되면 집 나가고 싶죠. 그런 방법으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인생의 대부분의 문제의 답은 예수님처럼 하는 겁니다. 예수님 닮는 겁니다. 예수님은 완악한 죄인들을 어떻게 변화시켰습니까? 내가 죽었습니다. 내가 죽었습니다. 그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자녀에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잔소리한다고 될까요? 더 나빠지기만 합니다. 내가 죽어야 됩니다. 내가 죽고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그럴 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이루게 해 주십니다. 주님 손에 맡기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자녀를 키우다 보면 복음의 진리가 저절로 이해가 되고 해석이 됩니다. 우리가 고생고생해서 자녀에게 먹여, 먹여주고 입혀주고 학비 다 대주고 시집장가 보내주고, 아니 지가 만나서 결혼하고 이제 살 집 마련하는데도 부모가 그거 다 해줘야 됩니까? 왜 그것까지 다 해줍니까? 결혼식 지들이 만나 결혼식 하면 지들이 다 해야지. 물론 뭐 자녀들 중에는 지들이 알아서 하는 자녀들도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부모가 그것까지 끝까지 마음 쓰고 신경을 씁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게 합니까?
자식이니까 그렇죠. 자식이니까. 즉 은혜입니다. 부모 마음은요, 끝까지 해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입니다. 무조건적인 은혜입니다. 자식은 뭐라고 합니까? 좀 크면 이제 지도 애 낳아보면 부모 마음을 조금 알게 되고 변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식들이 보통 부모가 다 대주면 뭐라고 합니까? 당연한 줄로 압니다. 또 어떨 때는요, 내가 이뻐서 잘해주는 줄 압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면 내가 자기가 대단히 이뻐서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는 줄로, 또 말 잘 들으니까, 공부 잘하니까 이뻐해주고 학비 대주고 하는 줄 압니다. 웃기고 있네. 아빠는 내가 공부 잘하고 말 잘 들으니까 나 좋아하지? 천만에 너보다 훨씬 공부 잘하고 너보다 훨씬 말 잘 듣는 애 수백 명도 내가 안다. 엄마는, 아빠는 내가 이쁘고 잘생겼으니까 좋아하지? 웃기시네. 너보다 수백 배 이쁘고 잘생긴 애들은 텔레비전 안에 다 들어가 있더라. 이 대목에서 복음의 진리가 깨달아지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부모 앞에서는요, 물론 부모가 나를 이뻐하고 나를 사랑해주고 하지만 그 부모님 앞에서 내 의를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부모는 물론 잘하고 잘해주면 더 사랑스럽고 더 고맙죠. 그렇다고 해서 아픈 손가락이 너는 왜 이렇게 내 말을 안 듣고 마음에 안 드니 하고 내치겠습니까? 아픈 손가락이면 또 그대로 더 큰 사랑을 베푸는 게 부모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 내가 예배 잘 드리고 교회 봉사 잘하니까 나 이쁘죠? 그래서 축복 주신 거 맞죠? 웃기고 계시네. 내가 새벽기도 잘 나가니까 그건 내가 이쁘시죠? 내가 봉사 많이 하니까 이쁘고, 그게 아니라 물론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열심히 하고 봉사 많이 하는 것은 아름답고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봉사를 많이 했기 때문에, 신앙생활 잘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이뻐하시는 게 아니고 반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 삼아 주셔서 무조건 이뻐하시고 무조건 사랑을 베푸시기 때문에 내가 너무 감사하고 감격하여 그 은혜를 알기 때문에 기쁨으로 봉사하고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겁니다. 이 순서가 거꾸로 되면 큰일 납니다. 내가 열심히 봉사합니다. 내가 예배 잘 드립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가 아니고 자기 의가 되면 사람이 보기에는 똑같이 열심히 하는데도 뭐 나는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 봉사했는데 그 결과가 은혜의 결과가 아니고 자꾸 더 다툼이 생기고 시기 질투가 생기고 자꾸 서로 미워하고 이상하다, 이거 왜 이러지? 그러면 다시 돌아봐야 됩니다. 내 열심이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여 올려드린 열심이 아니고 내 충성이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효도하는 충성이 아니고 내 의가 되어 있지 않았나, 그걸 돌아봐야 됩니다. 겉보기에는 똑같아 보여도 내 의가 되면 결과는 자꾸 내 충성된 것 때문에 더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어떻게 나가야 될까요? 하나님, 저는 아무 공로도 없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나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 무조건적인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 이거라도 내가 해서 내가 드릴 수 있는 거, 이 예물이라도 드려서 하나님 그 은혜에 내가 감사를 드립니다. 그저 그럴 때 기쁨이 있고 그 결과가 아름다운 겁니다. 오직 은혜뿐입니다. 내가 잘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면 그 인생이 축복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언제 가장 절실하게 깨닫게 됩니까? 자녀 키워보고 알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 가운데서는 또 내 자녀는 목사님 안 그렇습니다. 내 마음에 쏙 듭니다. 원하는 것보다 두 배, 세 배 합니다. 뭐 그럴 자녀도 있겠지요. 그러면 그게 기적 같은 일입니다. 내 자녀가 내 마음에 쏙 든다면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고 두 배, 세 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정말 은혜입니다. 안 그런 가정이 훨씬 많습니다. 대부분 뭐 크게는 지가 잘 해나가는데도 보면 몇 군데는 꼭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있습니다. 이게 다 좋은데 저거는 왜 저런지 모르겠다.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하시고 오늘부터 잔소리 끝. 잔소리는 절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인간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자녀를 통해서 인생의 어려움을 배우기도 하고, 자녀를 통해서 인내를 배우기도 하고, 무엇보다 자녀를 통해서 아, 인생은 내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이걸 배웁니다. 이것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배웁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집을, 가정을 세워주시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우리의 인생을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를 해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느니라 하신 말씀처럼 여호와를 사랑하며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앞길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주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